사람은 회고록을 씁니다. 그 왜 회고록을 남길까? 그 못다한 이야기가 있거나 아니면 자기의 삶을 반성하기 위해서 회고록을 쓸 겁니다. 자, 우리 믿음 생활에서도 회고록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인생에서도 하나님과 만나면서 회고하는 내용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가장 대표적으로는 어거스틴이 쓴 고백록이 들어갑니다만은 2000년 동안 기독교에 엄청난 영향을 미친 대작입니다. 그의 고백록을 읽어보면 하나님을 만난 체험도 있지만 깊은 사상, 철학, 당대 인문학 모두를 소화해가지고 응집해서 신학화한 그런 엄청난 영적인 사상의 거장을 이제 우리가 이제 만나게 되는데, 이 고백록의 첫머리가 이렇게 시작을 해요. 내가 하나님 안에서 안식을 얻기까지는 아무런 평화가 없었다. 내가 당대 최고의 지성인이고 밀라노 대학의 교수였고 돈이 많고 한들 그것이 나에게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안식을 가져다 주지 않았다. 이 첫머리 고백입니다. 굉장히 깊은 의미를 담고 있어요. 여러분, 성경은 창세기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한 줄로 쭉 관통하는 축복이 하나 있는데 그게 하나님의 안식이세요. 하나님의 안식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어거스틴은 내가 사람을 보는 눈이 항상 삐뚤어져 있다. 나의 욕망이 있고 내 욕심이 너무 넘치다가 보니까 항상 삐뚤어져 있어요. 뭘 제대로 정상적으로 듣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하고 생각도 못합니다. 그래서 내 스스로 아무리 노력을 했지만 이런 잘못된 영적 습관을 고칠 수가 없었다. 그러니까 삐뚤어져 있고 욕망으로 항상 넘쳐나기 때문에 나의 영혼이 늘 피곤했다. 근데 이거를 고치는 게 하나님이 주시는 안식의 은혜가 나에게 왔을 때 비로소 나는 해방이 됐는데 이것을 나는 구원이라고 믿는다. 이런 이제 이야기들이 아주 주옥 같은 내용들이 어거스틴의 고백록 속에 담겨져 있습니다. 구약의 시편은 대부분 다 다윗의 기도입니다만은 다윗도 하나님 앞에서 자기 인생을 회고하는 그런 내용이 잘 나옵니다. 오늘 시편 18편 19절에 보면 다윗이 인생에서 경험했던 재앙을 말합니다. 왕의 자리에 있어서 어려운 일이 많았겠죠. 그런가 하면 젊은 시절 사울에게 쫓겨다니면서 죽음의 위협을 많이 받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재앙의 날에 나의 의지가 되어주시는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넓은 곳으로 인도했다고 합니다. 이 넓은 곳, 단순한 말 아닙니다. 넓은 곳, 광활한 장소, 히브리 말로는 마콤이라는 표현이에요. 마콤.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우리는 그냥 번역이 되어 있기 때문에 넓은 곳 하니까 그냥 쉽게 넘어갈 수 있지만 그 원문은 정말로 유대 신앙 고백의 2000년을 관통하고 꿰뚫는 중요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 말은 뭐냐 하면 하나님이 나에게 피난처가 되고 의지가 되어 주실 때 나에게 장소와 기업을 넓게 만들어 주신다. 그러니까 넓은 곳, 광활한 장소죠. 그래서 시편에도 보면 하나님은 광활한 장소입니다. 이렇게 고백할 때가 많은데, 유대인의 2000년 동안 논쟁이 뭐냐 하면, 과연 우리가 사는 세계가 하나님이 임재하는 곳인가? 아니면 하나님이 선택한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그분의 장소를 허락하시는가? 굉장한 차이가 나는 내용입니다. 하나님 뭐 아무 곳에나 다 임재해, 다 있지. 이건 이방인들의 생각이에요. 시편은 그렇게 말 안 합니다. 하나님은 구약은 인간의 손으로 세운 성전이나 어떤 건물에도 묶지 못한다. 하나님은 스스로 약속을 통해서 우리에게 기업과 장소를 허락할 때 그곳에서부터만 우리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 중요한 이야기죠. 하나님께서 말씀과 성령으로 나를 다스려 주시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예배를 받기를 원하는 그 약속의 장소에서부터 비로소 나는 내 삶을 넓은 곳으로 광활하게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귀한 축복을 받을 수 있다. 광활한 축복을 받는 현장이 예배의 시간이고 대면 예배의 기름 부음이에요. 대면 예배 속에서 하나님 임재 앞에서 이런 그 다윗이 고백했던 하나님이 나에게 기업과 장소를 예비해 주신 그런 축복을 사모하면서 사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다윗은 어떻게 할 때 이런 신비한 복을 받았나? 첫 번째, 나는 여호와 하나님의 도를 지켰다. 율법이죠. 토라를 지키고 살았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나는 나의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다. 그리고 나는 하나님이 명령한 말씀과 예배에서 떠나지 않고 지키고 살았습니다. 남 정죄하지 않았고요. 남 함부로 판단하지 않았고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올바른가 이것만 생각하고 살았다 그 말이에요. 그럴 때 하나님이 나에게 보응해 주셨다. 오늘 사도 바울도 개인적인 인성 회고담을 말합니다. 그러면서 자기가 만났던 사람 세 가지 유형을 말해요. 첫 번째는 믿음의 길을 잘 달리다가 어려움을 만나니까 세상으로 되돌아가 버린 사람입니다. 바울이 말하죠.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다. 여기서 나오는 데마라는 사람은 상당히 중요한 사람입니다. 데마는 바울과 함께 복음 사역을 했던 사람이죠. 근데 결국은 세상으로 나가버립니다. 골로새서나 빌레몬서나 이런 바울의 편지를 보면 그 데마라는 이름이 틈틈이 나옵니다. 동역자로서. 근데 사실 바울이 가는 복음의 길은 좁은 길이에요. 고난도 받아야 되고 감옥도 가야 되고. 그래서 데마가 볼 때는 그 당시에 보면 꼭 굳이 저렇게 바울처럼 좁은 길로 갈 필요가 있나. 넓은 길로 가면서 믿는 하나님 믿는 사람도 많았거든요. 한 발은 바알에, 한 발은 하나님에게 이렇게 걸치고 살았던 사람들이 많았어요.
데마는 바울이 걸어가는 저 좁은 길을 이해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넓은 길로 가버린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이 좁은 길에서부터만 하나님의 마콤, 하나님의 광활한 장소와 신비한 축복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라고 하는 걸 여러분 명심하고 살아야 합니다. 둘째는 시작부터 시종일관 잘 달린 분이 계세요. 그리고 누가만 나와 함께 남았다. 누가만 나와 함께 남았다. 그리고 목회자들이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죠. 마지막까지 나와 함께 남아준 사람, 누가와 같은 사람, 뭐 이런 사람을 생각하면 다 기억하고 기도합니다. 여러분들이 다 이렇게 누가처럼 저와 함께 남아서 마지막 때 이런 신비한 하나님의 축복을 나누는 분들이잖아요. 누가는 헬라인입니다. 이방인이에요. 의사였죠. 아테네 대학을 나왔다고 전해집니다. 바울의 선교 여행에 동참을 한 이유는 바울이 질병이 있으니까 그 질병을 잘 고쳐주면서 같이 참 마지막까지 묵묵히 동행했던 그런 사람입니다. 저 개인적으로도 누가에 대해서 큰 존경심을 갖게 되는 것은 그의 변함없는 믿음의 태도예요. 이 누가의 그 글을 읽어보면요, 한 80 정도까지 사셨다고 그래요. 장수하신 분입니다. 뭐 순교를 당하지는 않았고요. 근데 초대 교회의 누가에 대한 기록을 보면 누가는 딱 한마디로 표현합니다. 성령이 충만했던 사람이다. 성령이 충만했던 사람. 그래서 그런지 누가가 쓴 누가복음하고 사도행전을 쭉 읽어보면 이분의 신학 1번지가 기름 부음 사역이에요. 항상 성령의 기름 부음 사역이 가장 소중하게 보고 하나님은 오늘도 살아계셔서 여러분들에게 이 약속을 지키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이러한 성령 기름 부음의 축복을 하신다. 여러분, 이스라엘은 기름은 그냥 단순한 기름 아닙니다. 향유를 붓습니다. 제사장이나 번제로 드리는 짐승이나 이 향유를 붓죠. 이 향기로운 냄새가 난다 이 말이에요. 또는 아픈 사람에게 향유를 부어서 향기로운 기름을 부어서 치유 사역에 사용되기도 합니다. 그리스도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기름을 부어주시죠. 이거를 경험한 사람들에게는 나는 못 느끼지만 하나님이 나에게서 향내를 맡습니다. 그래서 나와 함께하죠. 너는 부담스러운 존재도 아니고 악취가 나는 존재가 아니라 향내가 나는 존재다. 왜? 기름 부음 사역이 나에게 주어지니까 이 향내를 주님께서 이제 맡으시죠. 오늘 누가복음 4장은 아주 유명한 기름 부음 사역의 본문이에요. 원래는 이사야서 61장 1절과 3절을 인용한 내용입니다만은 한 가지 차이가 있다면 주의 성령이 그리스도에게 기름을 부어주시고 은혜의 해를 선포한다.
그러니까 이 은혜의 해가 우리에게 이제 오는 거죠. 그리고 이 은혜란 말을, 은혜의 해를 한 줄로 표현한 것을 자유라고 합니다. 자유. 성령이 나에게 기름 붓듯이 오면 나는 자유로워집니다. 죄로부터 자유로워지고 나의 마음이 나쁜 습관에서부터 자유로워지고 쉽게 남을 정죄하고 판단하려고 하는 이런 자기 중심주의적인 이런 이기주의에서 자유로워지기 시작합니다. 병마에서 자유로워지기 시작하고요. 그래서 자기 중심에서 이제는 은혜 중심으로 항상 모든 사건을 하나님 보시기에 어떨까? 이렇게 여러분 자기 시선이 바뀌는 해방, 그리고 남을 배려하는 사랑, 이런 구원의 축복이 이제 오기 시작하는 거죠. 사실 누가복음은 성령 세례를 아주 소중하게 가리킵니다. 오순절날 3,000명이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회개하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이 사람들 방언한 사람 아닙니다. 사도들이 하는 방언을 자기네 말로 알아들었죠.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마음속에 숨겨놓은 허물과 죄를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서 드러내놓고 회개했다. 이게 성령 세례예요. 나는 성령 세례를 받은 사람인가? 아, 나는 예배 시간에 목회자의 설교를 통해서 마음이 찔려올 때, 아, 이거 내가 잘못한 거로구나, 하나님 앞에서. 이랬을 때 나에게는 회개를 하는 마음이 있나? 이 마음이 있는 사람들은 성령 세례를 받고 구원의 축복을 받고 하는 사람들이에요. 이런 사람들 토대 위에 교회가 세워지는 거죠. 아니야, 무슨 내가 잘못한 게 뭐가 있어. 이렇게 버팅기고 하게 되면 교회는 고사하고 아무런 역사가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교회 사람들 숫자가 많은가? 여기 관심 없습니다. 이 교회가 선교사업 잘하나? 그거 관심 없어요. 하나님의 유일한 관심은 이곳에 성령 기름이 부어져서 영혼 한 사람 한 사람 속에 자신의 허물과 잘못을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회개하는 향내나는 사람들이 있나? 이 사람들을 마지막 때 찾는 사람들이고 이 예배 속에서 그를 사랑해서 하나님의 광활한 장소를 열어주시는 분이지, 세상적으로 교회가 비즈니스를 하고 사람 숫자가 많고 선교 많이, 하나님 그런데 관심 없습니다. 여러분 착각하지 마셔야 돼요. 여러분 영혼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향기나는 제물로 살아가는 것. 여러분 이것이 믿음이죠. 성령 세례는 교회에서 한 번 베풀어집니다. 그러나 성령 세례의 참된 의미는 평생에 걸쳐서 부어지는 성령 기름 부음 사역. 그러니까 성령 세례는 교회에서 베풀어지고 죽을 때까지 하나님 앞에서 성령 기름 부음 사역이 부어지는 거로구나. 이렇게 부어져서 하나님께서 내 마음판에 잘못 들어와 있는 잡초랄지 잘못된 생각들이랄지 다 뽑아내시잖아요.
세결이 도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경작을 해주시잖아요. 내 마음밭을 말씀의 씨앗을 품어서 하나님께서 나를 광활한 장소로 인도하시잖아요. 이런 사람들이 누가와 같은 사람들입니다. 뭐 쉽지는 않겠지만 여러분들이 모두가 다 이 누가처럼 귀한 성령 기름의 축복을 가지고 사는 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중간에 한번 넘어졌는데 다시 일어나가지고 잘 달린 사람이에요. 내가 올 때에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다. 이 마가가 좀 실수를 몇 번 했죠. 그러니까 이 마가는 처음에는 이 바울하고 선교여행 갔다가 어려움이 부닥치니까 집으로 다시 돌아가 버렸어요. 그 바울이 얼마나 실망이 크겠습니까? 정말 귀한 하나님 말씀을 지금 전하기 위해서 이 소아시아 지역을 돌아다니는데, 아, 나는 힘들다. 또 일설의 그 전에 내려오는 말에 보면 선교 여행 가운데 마가가 굉장히 많이 아팠다 그래요. 그래서 죽는 줄 알았는데 사도 바울이 기도하고 치유의 은혜를 입어서 바울이 인간적으로 믿었습니다. 아, 이렇게 하나님의 신령한 치유의 기적을 체험했으니까 이 마가만큼은 끝까지 완주하겠지 했는데 중간에 그냥 가버린 거예요. 그래서 참 이게 괴로웠습니다. 이것 때문에 2차 전도 여행을 떠나게 되니까 바울이 이제 1차 전도 여행 갔다 온 다음 선교 보고를 하지 않겠어요? 여기 와서 이런 지역 가서 전했더니 하나님께서 엄청난 기적을 베풀어 주시더라. 마귀가 나가더라. 죽은 사람들이 살아나더라. 뭐 그래서 이제 2차 여행 이제 팀을 꾸리니까 다시 마가가 와서 나도 넣어주세요. 이제 이랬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바울은 너는 안 된다. 너는 이제 자질이 안 된다. 거절했는데 그 바나바가 끝까지 고집을 합니다. 아유, 그래도 데리고 가자. 그리고 여러분, 바나바가 누굽니까? 참 그 심성이 좋은 사람이잖아요. 바울하고 바나바가 이 일로 다퉈요. 여기에 보면 바울은 원칙주의자입니다. 그래서 목회자들은 바울처럼 가야 돼요. 원칙을 지키고 가야 되고, 그리고 성도들은 바나바처럼 가야 됩니다. 그래야 이것이 복된 교회가 되는 겁니다. 사실 바울은 처음에 바울이 다메섹에서 주님을 만나고 나 예수 믿습니다 하는데 예루살렘 교인들이 뭐 믿어줍니까? 안 믿어주죠. 왕따나 당하겠죠. 그래서 자기 고향에 가서 은거하고 있는데 그 고향을 찾아가서 사도들에게 다시 소개하고 바울 진짜 하나님의 역사가 있다. 이거 천거하고 추천해 준 사람이 바나바예요. 이만큼 그 품성이 굉장히 좋은 사람입니다, 바나바가. 근데 이런 두 분이 마가의 일로 논쟁을 벌인다 이 말이에요. 여기 영어 보면 원전 보면 서로 뭐 언성 높이면서 싸웠다 그런 뜻이에요.
이 대단한 두 분이 마가 때문에. 그러고 난 이 사건 이후에 마가는 성경에서 싹 사라져 버립니다. 소식이 없어요. 뭐 어디에 가는지도 몰라요. 그런데 지금 바울이 마가에 대해서 나의 복음 전도에 유익하니까 디모데야, 마가를 데리고 오라. 우리 마가 선생은 알렉산드리아에서 순교를 했습니다. 65년, 70년 정도에. 지금은 이집트 교회의 아버지로 존경을 받습니다. 그리고 이집트 교회의 모교가 성마가교회예요. 성마가교회. 마지막은 마가는 철저하게 바울과 함께했고 알렉산드리아에서 순교를 당합니다. 마가는 완벽한 사람이 아닙니다. 부족한 사람입니다. 넘어지기도 하고 도망치기도 하고 자기 유익을 구해서 쓸데없는 짓도 많이 합니다. 그러나 이 마가에게 참 소중한 거는 자기가 잘못하면 돌이킬 줄 아는 그 성령의 은사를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에요. 아, 이거 내가 잘못했구나. 내가 하나님 앞에 돌이켜야지. 여러분, 세상 처음부터 뭐 완벽한 사람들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가 뭐 누가처럼 되긴 어렵더라도 적어도 우리가 예수 믿으면서 마가처럼은 돼야지. 데마처럼 바알도 좋고 교회도 좋고 이렇게 걸치고 살면 이거 참 내 삶 속에서 향내가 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부담스럽게 생각합니다. 아, 난 너를 볼 때마다 부담스럽다. 여러분, 이렇게 돼서는 안 되죠. 여러분, 인간은 부족하고 연약하기 때문에 당연히 실패를 경험하면서 삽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지만 우리를 죄 가운데 머물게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나를 연약하게 하는 잡초와 같은 생각을 뽑아내시고 성령으로 나의 마음밭에 말씀의 씨앗을 심어주어서 지혜와 지식으로 넘치게 해서 내 삶을 향기나는 삶으로 변화시킵니다. 나에게 기름을 부어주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귀하게 써주실 때에 우리 모두는 다 하나님이 나를 향하여 내 인생에서 새로운 장소와 기업들을 열어주시는 그 신령한 축복에 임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또는 비즈니스에서 어려운 일도 경험할 겁니다. 좌절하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나의 기업을 넓혀주시고 나의 장소를 넓어주신다면, 그리고 내가 늘 하나님 말씀에 합한 자로 살아간다면 반드시 여러분들의 인생에는 누가처럼 또는 마가처럼 귀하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존귀한 인생이 될 겁니다. 여러분 모두가 다 이런 귀하고 존귀한 인생이 되기를 축복합니다.